김대중 전 대통령으로부터 픽업을 받고 김대중 정신을 지킨다고 하고 민주당을 지금 나간 분 있잖아요.
예. 예.
정치 이야기 잠깐만 할까요?
<laughs> 많이 해도 좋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맞습 민주당답지 않아서 이제 나간다는 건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정치병장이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했는데요.
예.
이런 거거든요. 또 이제 막스 베버를 인용을 또 하면 열정을 또 뭐하고 구분하냐 하면 무모의 흥분 상태하고 구분해요.
예. 음.
그러니까 흥분 상태와 열정은 차이가 있다.
음. 그렇지.
흥분 상태는 보통 유명한 정치인들이 이 흥분 상태에 빠질 수 있다.
예.
저도 한번 빠져봤고 저도 성찰도 해봤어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구나.
거기에 열광적으로 빠지면, 그리고 이제 베이컨은 그거를 또 동굴의 우상이라는 표현으로 쓰고요.
그렇지. 예.
근데 무모의 흥분 상태와 열정에 뭐가 차이가 있냐?
플라톤 얘기. 예. 예.
열정은요, 대의에 대한 헌신입니다.
음. 음.
대의에 대한 책임감이에요.
음.
근데 지난해에 교수들이 이걸 뽑았잖아요. 결리망의.
그렇죠.
눈앞에 이익을 쫓다가 대의를 보지 못한다.
예. 그렇죠.
결리망의가 가장 적용되는 분이 이낙연 전 대표예요.
음. 전 대표.
그리고 열정이라 그랬잖아요. 그분은 흥분 상태예요.
어.
뭐가 없냐면 대의에 대한 헌신이 없습니다. 대의 명분에 대한 헌신이 없어요. 그분의 대의는 뭐죠? 아무도 답을 잘 못해요. 본인만 얘기를 해요. 근데 본인 얘기하는 게 우리 가슴에 울림이 없어.
그 어떤 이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때는 40 몇 퍼센트까지 지지를 받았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사면 이야기 했다가 이렇게 쭉쭉쭉쭉 떨어졌었죠.
본인이 한 거예요.
본인이 한 겁니다. 예.
본인이 만든 겁니다. 자초한 거예요.
예. 그렇게 쭉 떨어졌는데 어떻게 보면 아까 그런 그 열정과는 다른 어떤 도파민의 흥분 상태가 몇 년 전에 있다가 지금 나를 이렇게 안 알아 봐주나? 못 봐주나?
그런 심리 상태가 있고요.
예.
그런 심리 상태가 있고, 또 하나는 정치적으로는 왜 본인이 정치를 하는지를 잘 몰라요.
음. 음.
왜 하는지 잘 모를까? 본인의 이득. 이건 뭐 이득, 그러니까 뭐 군자 유어의
예.
소인 유월이 군자 유어의, 이게 맹자님의 말씀이에요.
예.
이익을 쫓는 자는 소인이고 대의명분을 쫓는 자는 대의 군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분이 정치했던 역정을 쭉 보면요, 그냥 본인의 정치적 욕망에 의해서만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데 여기서는 더 이상 대통령 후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민주당에서는.
아니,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런 선택을 해버렸으면 그게 정치적으로는 어떤 파장, 그러니까 이제 공학적으로만, 선거 공학적으로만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저가 그냥 선거공학적으로 얘기하면 다른 데서 많이 해갖고 이제 별로 재미가 없고 제가 예측은 할게요.
예,
다른 데서 안 한 예측을 해드릴게요.
예,
그분은 제3지대 제3당 쿠션 때리고요.
예.
국힘으로 갑니다.
아, 쿠션 때리고 국힘으로 간다?
예.
총선 끝나고?
예.
아,
그래서 보수의 대권 주자가 되고 싶어 할 거예요.
근데 국회의원이 못 된다고 하더라도
그럼요. 왜냐하면 지금 보수에 뭐 한동훈, 원희룡, 그다음에 홍준표 이런 분들이 있는데 묘하게 그 이낙연 대표가 보수의 후보가 되면 좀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본인, 예, 음,
국민적 감정은 묘하게 어울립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왜 어울리냐면 민주당에 있을 때도 사실은 국힘에 있어도 이상하지 않은 정도의 정치적 스탠스였었어요.
음. 스탠스가, 음,
다만 그분이 갖고 있는 외관의 포장지가 좀 그럴싸해서 많은 자리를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거지 그분은 민주당 정체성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죠.
예, 그게 너무
단지 딱 호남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예,
그러면 이런 거예요. 호남 사람이었기 때문에 민주당에 온 사람이 실질적 성향은 국힘적 성향이 많은 경우가 많고요.
음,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이제 저하고 친한 김재원 의원이라고 있어요. 국힘에.
아, 예.
그분이 의성 출신이거든요. 만약 그분이 전북에서 태어났으면 아주 민주당의 혁혁한 전사였었어요.
오, 그 성향은 어떻게 보세요? 어떤 걸 보고 민주당 성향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일단 전투적이잖아요.
김재원. 아, 전투적이다.
쌈딱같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은 자기가 태어난 지역이었기 때문에 거기를 갔을 뿐이지 무슨 정치적 철학이, 아니 그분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지역에 근거한 정치적 성향을 갖고 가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이낙연 대표도 호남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면요.
음, 음. 아마 다른 선택을 했었을 수도 있다. 지금 결정을 보니까,
그분이 그럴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길이, 그러니까 다른 분석하지 말고, 아, 이낙연 대표가 갈 길이 삼지대 쿠션 때리고 전국적으로 국힘의 후보가 되고자 하는 거 아니겠는가.
예, 예.
요 정도 모든 답이 다 나옵니다.
윤영찬 의원은 잔류를 결정했잖아요.
예.
그 코미디긴 한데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코미디 아니에요? 예.
현근택 변호사와 윤영찬 의원 경선할까요?
경선하겠죠? 경선하겠죠. 전 경선하리라고 보는데요.
아, 형 과거에 2012년 사례도 있고 그런데 만약에 이 성희롱 사건이나 성희롱 의혹 사건이죠.
네. 예, 의혹 사건이죠.
아직까지는. 예. 이게 어떤 현근택 변호사가 됐을 때 국민의힘은 오히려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예.
과거의 김용민 뭐 이런 어떤 느낌으로 충분히 몰아갈 수 있다.
예.
이재명의 측근이다.
전 못 몰아갈 거라고 봅니다. 예, 못 몰아갈 거라고 보입니다.
예.
못 몰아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근거에서?
가장 결정적으로 실수했다라고 하면서 제2모 언론사에서 보도한 게 너네 잤냐 이 표현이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예.
예, 그것 때문에 빵 터진 거거든요. 그 부부냐 하고 몇 가지 물어본 건
음. 뭐 그렇다고 치고, 예.
일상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 너네 잤냐는 심각했던 문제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결국 감찰반에서 조사한 거를 지금까지 중간에 흘러나오는 얘기들을 보면 확정은 아니지만 피해를 주장하는 여성도 너네 잤냐라고 하는 얘기는 들은 바 없다라고 얘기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피해자가.
여성이? 아,
예, 그리고 거기 좌석에 동석했던 분들도 그런 얘기는 없었다라고 증언을 한, 그 유선상으로 했다는 그런 증언은 없다고 하고,
음,
쭉 이제 그분들 얘기를 듣고 본인이 술이 취해서 좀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데 현근택 변호사도 그 얘기까지는 안 한 거로 다들 기억하고 있더라.
음,
그럼 가장 결정적으로 제2모 언론사에서 보도했던 거는 오보였었던 거거든요.
음, 음,
그것 때문에 이제 이 호떡집에 불이 났던 건데, 물론 이제 감찰반에서 조사를 해야 되겠죠.
예,
근데 만약에
예, 어,
그냥 그 엄중 경고라든지 당직 정지라든지, 그러니까 당원권 정지만 안 가면 경선에 들어갈 수가 있죠.
예, 어, 어,
근데 그럼 그걸 갖고 지금까지 나온 얘기를 아무리 보수 언론에서 그 부풀리고 잡돌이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가능할까요?
그렇군요. 어, 부풀린다고 하더라도, 어, 그래요.
난 쉽지 않다고 보는데요.
예.
예.
정치 이야기 나온 김에 궁금한 거 제가 다 물어보겠습니다.
예.
<laughs> 저기, 그, 이준석 신당과 이낙연 신당은 합당을 합니까?
예. 합니다.
합니까? 아,
다 합니다. 지금 밖에 나가 있는 사람들 그 제3지대 이제 그들은 빅텐트라고 얘기할 텐데요. 제가 보기에는 구멍숭숭 빅텐트입니다.
그러면 양향자, 금태섭, 이준석, 이낙연 이렇게 다 합니까?
예. 한 명 더 있지 않나요? 또 그 뭐 유호 정도 가지 않겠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
아, 류호정. 예. 예.
<laughs> 다 합니다.
음. 그러면 비명계 3인까지 거기에 들어가나요?
예.
아, 그래서 기호 3번을 만드나요?
다 들어갑니다. 예.
아, 그래서 예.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우리 그 최 앵커님도 뭐 경제도 전문가지만 정치도 상당한 전문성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아니 뭐. 예.
제가 하나만 역으로 여쭤볼게요.
예.
이준석 신당이 주장하는 정치적 지향, 이제 이념이죠.
예.
정치적 지향성이 뭔지 쉽게 확 와요?
딱 하나 있죠.
예.
지금까지는 반윤.
그거는 정치 구도상 문제죠.
그렇죠. 예.
정치적 지향성은 아니에요.
저는 몰라요, 그거를.
그다음에 이낙연은 정치적 지향성이 있나요?
그래서 몰라요.
금태섭, 양향자, 류호정은요?
그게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요, 최앵커님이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모르는 게 아니고 전문가인데도 모르잖아요.
예. 예.
저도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이 TV 말고 오마이TV 말고 다른 곳에서도 정치 관련해서 진행을 할 때, 아니, 최소한 당을 만들려고 하면 그 전부터 나는 민주당과 이런 점이 다르다.
예. 예.
이런 정책이 다르고 이런 점에서 나는 제3지대가 필요하다고 보고 이게 지금 국민들이 가장 원하는 거다. 뭐 이런 걸 가지고 나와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저는 그런 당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무주택 서민 정당을 위한 당. 수도권 무주택 서민 정당을 위한 당. 그럼 한 40% 50% 되거든.
그럼요. 예.
그럼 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겠다. 뭐 이렇게 확실한 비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한국의 정당 특히 지금 삼지대 표방하는 분들은 이게 거대 정당이 아니니까 연합체 같은 성격이 아니니까 이념적 스펙트럼이 그러면 명확하게 우리는 20, 30명이 모여서 이런 거를 할 테니까 우리한테 표를 주세요.
예. 예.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말을 계속 진행을 해보면
예. 음.
그분들이 뭘 지향하는지가 잘 모릅니다.
음.
그러니까 그분들이 서로 간의 차별성이 안 보여요.
서로 간에 차별성이 없지만 서로 간에 삼지대라고 하잖아요, 지금.
차별성이 없으니까 같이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같이 안 할 이유가 없다.
아무것도 없어요. 같이 안 할 이유가.
아, 예.
차별성 이건 있습니다.
무채색이구나, 무채색. 색깔로 따지면.
차별성이 이거 있습니다.
예.
내가 저기 가면 국회의원 안 될까? 될까? 이게 가장 큰 목표점이에요.
그러면 비례대표 순위 가지고 난리가 날 텐데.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마디로 합종연횡이고 이합집산이에요.
예. 거기서 만약에 4번이나 5번으로 밀리면 또는 10 몇 번으로 밀리면
예. 걱정 마세요. 한 10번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분들이 같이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고요.
예. 음.
더 나가서는 이준석 대표는 반윤은 얘기를 하지만 반검찰은 얘기를 안 해요.
아, 그랬나?
그럼요. 잘 보세요.
반검찰은 이야기 안 했어요?
반검찰 얘기 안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뭐 캐비넷이 있나 이런 얘기 오해까지 받는 뭐 캐비넷은 없다고 하니까.
예.
그런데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갖고 유승민 의원을 하는 얘기를 들어보세요.
예.
그분은 지향이 있습니다.
뭐 지향 분명히 있어요. 예.
분명한 지향이 있습니다.
예.
그분은
오히려 민주당과 맞아. 제가 보기는.
아니 민주당보다 경제민주화는 더 진보적입니다.
그럼요. 예.
그래서 민주당의 중도 우파적 경향성보다도 훨씬 경제는요, 그 증세 주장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경제민주화 주장하면서 분배 주장합니다.
예. 음.
다만 민주당과의 차별성이 있는 것은 대북 문제에 있어서 극우적 성향을 보여요.
핵 개발해야 된다. 예.
예, 아니 북한 문제에 대해서
어.
북한과의 대화나 북한과 상생하는 이런 그 국가 간 구도, 그 대립적 구도, 상생 구도가 아니라
음.
북한을 제압하고 말살시키는 통일론 쪽 시각으로 가 있어요.
음.
그건 공부하면 됩니다.
음.
근데 이분이 경제를 워낙 탄탄하게 공부했고 경제에 대해서 평등의 사상이 어느 정도 배어 있기 때문에 민족 문제는 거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좀 쉽게 갈 수 있으리라고 봐요.
그렇죠. 예.
무슨 말씀이냐, 유승민 대표는요 지향이 분명해요.
음. 음.
근데 그 지향은요 처음엔 지지를 못 받다가 종국적으로는 지지자들에게 지지를 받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지금 이 모여서 한 분들은 이준석 대표가 왜 그 유승민 대표하고는 같이 할 생각을 안 하죠? 지향적인 면에 있어서 본인이 좀 후달리는 거예요.
아니 그 세금 문제와 관련해서 제가 이준석 전 대표하고 한 4년 전인가 인터뷰했을 때 그때 깜짝 놀랐는데 민주당 편 있고 이제 이준석 전 대표 그때는 이제 대표가 아니었죠.
예.
그 세금 문제가 나왔는데 그럼 세금 올릴 수 있어요? 세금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아 너무 얕구나, 너무 가볍구나 그 인상보다도 세금과 관련해서 포퓰리즘 쪽으로 무조건 낮추고 안 주고 하는 것이 표에 도움이 된다.
예.
이런 어떤 정치공학적인 계산밖에 없었거든요.
그렇죠. 역사적으로요.
한 4년 전에 그랬었어요.
예, 역사적으로 세금을 증세하겠다라고 하는 당은 항상 정권을 뺏깁니다.
예. 그렇죠.
그런 방법이 있죠. 여기서 통합정신, 통합이라고 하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예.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여야가 합의를 하는 겁니다.
음.
그럼 증세 문제에 대해서요. 여야가 합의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는 게 이게 통합의 시작이, 그냥 통합이 말로 하는 게 통합이 아니고요.
그렇지. 아, 유승민 의원은 중부담 중복지를 박근혜 정부 때 이야기를 해버렸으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건 경제 정책이고요.
예. 예.
정치적으로 이제 경제 정책을 다 포섭하고 포용하는 게 정치 아닙니까? 정치가 중도 보수 아니면 건전 보수, 합리적 보수를 제대로 다시 세우겠다라고 하게 되면 지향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럼 합리적 보수는 뭐냐면서 각 분야의 정책이 쫙쫙쫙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 국민들이 아, 여기는 뭘 하겠다라고 하는 가고자 하는 종국적 목표점이 보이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렇지. 그거를 오히려 또 민주당도 이제 명확히 좀 제시를 해야 돼.
민주당도 제시를 할 때가 왔죠.
더 명확히 제시를 해야 돼.
예.
예, 사람들이 아, 민주당이 지향하는 게 아, 뭐 어르신들은 사회주의다, 공산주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르신들.
중산층과 서민의 정당이라고 하는 것에 다 맞추면 됩니다.
예, 예.
민주당은.
그래서 그 경제적인 담론에 관해서 조금 더 명확하게 제시를 해야 그래야 어떤 우파 포퓰리즘이랄지 뭐 아유 세금 그거 절대 많이 거두면 안 돼.
예.
근데 세금을 내는 사람들은 진짜 많이 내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이득을 많이 보는 법인들, 그다음에 진짜 super ultra rich라고 하는 초부자들 이런 사람들은 세금 지금 다 빠져나가고 있고 그 사람들의 몫을 더 많이 내자라고 미국이든 영국이든 EU든 많은 정치인들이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럼요. 그게 라떼 리버럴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실은 우리 월급쟁이들이 저도 한 25% 30% 정도 KBS에서 내고 왔는데 30% 정도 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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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버는 월급도 반은 국가 소유라니까요.
그렇지. 그런데 그거를 법인이 그런 삼성전자 같은 법인이 사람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경제학자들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어떤 경제학자는 삼성전자가 한참 잘 나갔는데도 14% 정도밖에 안 냈다라고 계산하는 분들도 있어요.
예.
13. 몇 프로밖에 안 냈다.
박지성 씨가 그 EPL에서 활동하고 그 네덜란드에서 활동하고 그럴 때요.
예.
제가 그때 본 보도 기억은 48% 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효세율이 그렇게 낮아버리면 공제를 많이 해준 거지.
반이 국가 자산이에요. 예. 그래 많이 해준 거죠.
R&D나.
R&D도 하고 뭐 공제 엄청 하잖아요.
그렇지.
법인 공제, 이거 공제, 저거 공제하고 실효세율이 진짜 그거밖에 안 될 거요.
그러니까 25%에서 23% 낮춰가지고 또 팍팍팍팍 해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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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정부에서 법인세 낮췄죠, 종부세 낮췄죠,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실제로 이제 국민들이 생각하는 거는 실제 내는 거는 본인들보다 적게 내는데 삼성전자라는 법인이 또는 우리나라의 초부자들이 그것보다 본인들보다 더 적게 내는데도 그런데도 세금 많아 뭐 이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그 부분은 명확하게 좀
급여자들 유리지갑보다도 더 내야죠. 원래 세금이라고 하는 건 세금이라는 게 누진적 성향이 있기 때문에 하위 7분위까지 있는 이분들은 세금 거의 안 내는 거예요, 원래.
사실은 그것보다는 더 내줘야 돼. 예. 그렇지. 그렇죠.
제가 한 예를 들면요.
예.
그 지역에서 뭐 조기 축구나 배드민턴 이런 거 안 하셨죠?
예.
예, 우리는 이제 지역에서 하는데 조기 축구나 배드민턴 가면요.
알아야죠. 예.
회장, 부회장, 그 다음에 지역에서 조금 사는 형들이 이제 제가 형이 됐죠.
예.
전체 한 월 한 2만 원, 3만 원 냅니다.
예.
요즘 뭐 한 4만 원까지 올라간데 그러면 50명이 한 4만 원씩 내요.
예.
근데 매 시기별로요. 회장이 더 내요.
그래야지.
그러면 그리고 지역에 건물도 좀 있는 분들이 내요.
그래야지 좀 유지가 되지. 아, 그래야지.
이게 세금 구조하고 똑같아요.
그래야지. 예.
원래 더 있는 사람이 더 내는 게 세금입니다.
그래야지.
그래서 균형을 맞춰, 세상은 평등을 지향하지만 평등할 수는 없어요.
그 조기 축구회가 유지되는 이유도 사실은 회장님의 따뜻한 마음 때문이야.
조금 있는 형들이, 조금 있는 어른들이 더 내서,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는 회비를 4만 원 내는데 전체 효과를 보게 되면 7, 8만 원 내는 효과가 나와요.
<laughs> 그렇지. 그렇죠. 음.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
예.
있는 사람들이 더 내서. 이게 세금 구조예요.
아,
아니 조기 축구에 실현하고 있고 배드민턴이 실현하고 있는데 왜 국가는 실현을 안 하려고 그러냐고요.
그렇지. 딱 맞는 말씀이네.
우리 국가 시스템이요, 배드민턴이나 조기 축구보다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세금 구조는 조기 축구 가서 배우고 배드민턴 가서 배워라.
예. 예.
있는 형들이 더 내잖아.
그렇죠.
그리고 야 우리 오늘 뒤풀이 하자 그러면 일곱 여덟 명 따로 모여요.
예.
일곱 여덟 명 따로 모이는 게 뭐냐면요, 광역 지역이에요.
그 회식, 아,
50명 중에 8명 모이면은 경기도 그 부산쯤 되는 거고, 15명 모여서 우리끼리 또 한 잔 더 하자 그러면은 서울쯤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게 광역 단체입니다.
아.
여기 냈을 때 거기서 또 돈 냅니까?
교부금은 좀, 교부금 좀 내려가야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돈 많은 형이 내가 오늘 쏠게.
예. 예.
이게 교부금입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쓰는 거예요, 돈은. 이게 자본주의입니다. 자본주의는요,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도록 돈 구조가 세팅이 돼야 돼요.
음.
그게 세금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좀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오마이TV의 이 이야기를.
예.
예.
많이 들어야죠. 아니, 조기 축구에서는 조금 돈 내라 그러면 내 그러고 내요.
예. 아, 그 비유 아주 좋았어요.
예.
예. 다른 데 가서 이제 계속 써먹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
아, 이게 살아있는 정치 아니에요.
여기까지. 예.
아니, 제 지역 얘기는 안 해요?
강북구?
예.
강북구 이야기, 강북구 나오셔서 잘 되겠죠, 뭐.
아니, 근데 제가 전략이 있어요.
예. 어떤 전략?
왜냐하면 현역 의원은요, 거기 한 4,000명, 5,000명 되는 당원의 명부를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거기 박용진 의원 지역구요?
그분 아니, 어느 지역이든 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그분들은 지금 선거운동 그분들 이제 당원들이 그 투표를 해갖고 후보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분들은 명단을 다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여기 도전하는 저는 한 명도 몰라요.
모르죠.
그러면 저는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
강북을 당원분들, 강북을은 어딥니까?
어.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어.
삼양동, 삼각산동, 송천동, 송중동, 미아동, 번삼동 여기 계신 분들이 문자 전용 제 핸드폰으로 나는 강북을 당원입니다 문자를 보내주셔야 돼요.
아유. 예. 예.
010 잠깐만, 3394 4010 좀 해야 돼요 이거.
잠깐만, 예, 아유, <laughs> 아유, 좀 그만해 하시고.
왜냐면 다른 방송 다 해줬어요. <laughs> 예.
저는 그거는 조금 좀 심하다라고 보고, 단지 딱 하나, 강북에서 제가 카이스트 나왔던 친구가 강북, 제 친구가 강북에 살았었거든요.
예. 예. 예.
그 어렸을 때 저 돈 없을 때 카이스트 나와가지고 카이스트 박사였는데, 지금은 잘 됐어요.
음. 음.
지금 뭐 어느 대학 교수로 가 있는데, 그때 강북구 가보고 그 다음에도 강북구 가보니까 제가 느끼는 게 서울에 종합병원 없는 구가 몇 군데가 있어.
예.
예?
그전에는요, 고등학교도 없었어요.
예. 아, 이거 문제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문제예요.
자치구 중에서 그렇게 큰 자치구들이 종합병원이 없더라고요.
예.
강북구도 없더라고.
예.
그 몇 개 구가 있어요. 강북구뿐만이 아니고. 이거,
거기가 우리가 오늘 얘기한 대표적으로 고도 제한과 용적률로 꽉 묵혀갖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역이에요.
예. 그렇지. 예. 거기는 좀 저 평균적으로라도 서울에 있는 다른 구처럼 좀 문화 혜택이랄지 그런 의료 혜택을 좀 누렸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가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는 자기 개인 정치하지 않고 당과 협조해서 좀 힘있고 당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필요한 곳이에요.
예. 음. 음.
비주류 정치인이 별로 힘을 못 발휘합니다.
지역구들, 서울의 자치구들 중에서 사실 이런 묘사도 가능하죠. 강릉에 현대 아산병원 큰 게 있거든요.
예.
그 사실 돌아가신 저 정주영 회장이 그런 거는 참 잘하신 건데, 지역에 그 현대 아산병원이 있어서 응급 환자를 10분 안에 처리할 수 있는 강릉과 서울에 어지간히 차 막히고 했었을 때 전부 1시간 이상 걸려.
1시간 이상 걸려요. 예.
그러면 그때 응급 환자들을 처리, 그것도 또 어디 강북에 저 서울대병원을 간달지 혜화동에 뭐 어디 저 분당병원을 간달지 아니면은 뭐 연세 세브란스를 간달지 뭐 이렇게 했었을 때, 아, 없는 곳들은 참 막막하겠다.
예.
고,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지역구 하시는 의원들은 그런 것들 좀 잘 생각을, 예,
그 전에 불과 몇 년 전인데 막 그쪽에 이제 그 시의원 뭐 이런 분들이 예산 문제를 갖고 단체장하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음, 음, 음,
이제 들리는 얘기예요. 그 확인을 안 됐지만 그 지역은 국회의원 없습니까?
예, 어,
이거 무척 그 아픈 얘기잖아요.
어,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정말 힘을 갖고 일을 할 수 있는
그렇지.
그런 정치인이 필요한데죠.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예, 예, 충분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지금까지 정봉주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최경영의 경제오도독, 단단한 껍질에 쌓여있는 궁금한 이슈를 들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